안녕하세요. 아롱이다랑이에요. 좋은 밤들 되셨습니까? 좋은 꿈 꾸셨고요. 병원에서는 아무래도 다리 때문에 운동을 안 했으면 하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좀 욕심을 부려보려고요. 100개에서 이번에는 횟수를 조금 줄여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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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육을 늘려보는 거 어떨까 해서 오늘도 아침에 운동을 하려고 이렇게 또 방송을 틀었습니다. 아침 운동할까요? 제가 할 수 있는 운동이 걷기 운동밖에 없대요. 근데 걷기 운동을 해서는 근육이 안 붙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운동을 많이는 하지 말고 하루에, 저번에는 100개씩 해서 너무 무리하지 않았나 싶어서 이번에는 그냥 하루에 한 20개? 20개씩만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일단은 심하게 안 하고 이렇게라도 해서 근력이 붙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다리에 힘이 점점 빠지면 걸어 다니기가 힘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랑 같이 이렇게 하지에 근력이 빠지는 분들 다 같이 우리 한번 열심히 운동을 해서 다리에 근육이 붙어서 정상인처럼 열심히 오늘도 이렇게 운동을 이따가 십자수에서 100이 전까지 열심히 할 겁니다. 화이팅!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행복한 하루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바이바이.